어려움 스피드런 시프트에 오만 아실.
어려움 스피드런 시프트에 오만.
크크.
다음 판 갑니다. 자, 어려움의 모든 지역 타임 어택 이 점 육구 퍼센트 어때요?
이 정도.
이걸로 합의 봅시다. 이 점 육구 퍼센트 열 번. Switching speed hard. 한번. 야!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 밑으로 가면 되죠? 밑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. 아이씨! 너무 응애인가? 이 퍼센트도? 한 단계 더 낮춰보겠습니다.
테러리님보단 덜 억울해 보였어요.
한 단계 더. 어려우면은 일 퍼센트가 없나봐, 근데 님들아. 그러면은
다음부턴 오트로 줄여야겠네요.
아, 아빠 오늘 반찬 무슨 뜻님 오만 원 감사합니다. 그 좀 낮은 거를 한번 해볼게.
오랜만에 겨비까지 마리오 허실?
이 점 이육 퍼센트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.
즉 백 명 시도해서 백 명 깨더라도 깨는 동안 오십 트 하면 이 퍼센트. 이 점 육구가 문제가 아니라 잘해진 플러리님의 실력이 문제인 듯.
아, 뭐 잘해줘가지고 뭐 이 점 몇 프로 이런 거로는.
대학교 때 학점 찾아보죠. 엘와이 팔 케이에프 식 와이티지 깨면 십만 원.
아, 정신없어! 아, 진짜 우두둑 거려가지고.
이게 저 벽돌이 깨지면 뭐가 문제냐면 이 프로콘에서 진동이 울려요. 그래 더 정신없어.
형 명전 갔던 카드들 언제 돌아왔어?
산산산.
알려주면 내꺼 도네이션 남은 거 다 줄게.
아씨, 이게 왜 안 박혀? 아, 이게 왜? 알았어, 잘났어, 잘났어. 저게 한번 막, 한번 저거, 저거 살짝, 살짝 덜 가야 되는구나. 덜 가야 돼. 여기서 덜 가지 말고 아까 거기서 덜 가야 돼.
죄송한데 진동이 문제면 프로콘에서 손을 떼고 하시면 되지 않나요?
조동아리 프로콘에서 어떻게 손을 안.
그것도 모르세?
나의 피지컬을 아세.
아, 이 점 육 퍼센트 뭐 이런 거 정도는 하면은 어, 매우 어려운 뭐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. 어.
로겨님은 평생 슈마메 청정수로 남을 줄 알았는데 조금 고이셨네요. 실망.
산산 사란 산 산 산 산 산 산 산 산. 아씨! 패턴 이상해! 아, 물고기 패턴 나한테 열받아! 열받는 패턴이야! 아우, 개짜증나 진짜! 아우! 하필 그 타이밍이야, 하필이면. 아!
아, 그 애매하게 점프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자꾸 그 갈등하게 만드는 물고기 포지션이었어. 그래가지고 아, 나는 불안해가지고 점프를 누를 수밖에 없었는데 아, 짜증나. 어쩜 그러냐고요?